네, 제이오원의 두 번째 앨범의 타이틀곡 With Us의 무대를 한국 음악 방송에서 선보이며 한국의 잼들을 직접 만나기도 했었고 지금도 함께 하고 있는데 소감이 어떤가요?
ではですね、あのふたつめのアルバムタイトル曲 With Us の舞台を韓国の音楽番組で披露してくださったり、韓国のジャムの皆さんにもお会いしたんですけども、ご感想をお聞かせいただけますか？
はい。
そうですね。
아, 솔직하게 솔직히.
<laughs> 네네네. 솔직히?
솔직히 어떠 어떠 어땠어요?
그 간단하게 말하면 분위기 좋았어요.
네. 아, 분위기 좋다.
네.
아, 진짜.
なんて、なんて言いました？
아,
何が？
아, 雰囲気良かったって。
おお。
아, 분위기 좋았다고. 그리고 또 다른 멤버들 뭐 소감?
じゃあ他のメンバーはどうでしたか？
はい。まああのこの前韓国で初めてあのお客さんがいる前でパフォーマンスをしたんですよ。
어,
はいはいはい。
음, 이번에 얼마 전에 한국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팬분들을 모시고 퍼포먼스를 선보일 수가
うん。
아,
있었어요.
なので僕たちにとっても見てくれたジャムの皆さんにとってもすごく思い出深いステージになったのかなと思います。
네.
음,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도 그렇고 또 잼, 짬, 짬 여러분 입장에서도 굉장히 추억에 남는 좋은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네네. 너무 좋았습니다.
음, とっても良かったです。
네, 많은 돌랑이 분들께서 제이오원의 음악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돌랑이들에게 제이오원의 음악을 자랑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면 어떨까 해요.
今 はジェイオーワンの曲に関してもちょっといろいろ気になることがあると思うんですけども、じゃあジェイオーワンの曲を自慢するタイムを。
はい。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제이오원의 플레이리스트.
플레이리스트. 아, 네. <laughs> 한 분씩 동랑이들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제이오원의 노래를 소개해주세요. 나의 킬링 파트도 한 소절 함께 들려주시면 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じゃあ誰からいきますか？じゃあ、타쿠미,
네.
어, 타쿠미부터.
타쿠미 씨부터 行きましょう。
はい。僕が제가 이
はい。제가 제가 이
이
曲は노래는 Dreaming Night.
曲は 노래는 준비한 노래는
아, Dreaming Night.
자, 聞いてみましょう。 들어볼게요. 네, 플레이리스트는 제가 통역 도와드릴 테니까 네, もういいよ。
はい。
日本語でお願いします。
そうですね。
はい。
あの、やっぱり歌詞がとても甘酸っぱくて、
가사가 음, 사- 살콤달콤하는 가사.
새콤달콤.
セコンタコンとても可愛くて 大好きです。
새콤달콤한 가사. 아, 너무 귀엽고 진짜 좋아합니다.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아, 진짜 좋아요.
はい。
진짜 좋은 가사.
어. 아, 타쿠미 씨 너무 잘, 잘생겼어요.
네,
이, イケメンですよ。めっちゃイケメンですよ。 너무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어떠지?
타쿠미君何歳ですか？
にじゅうさん。
にじゅうさん。
아, 니주상 かわいいね。
あ、じゃあ、キニパット。ありました。
二人だけの夢の中、いくつもの夜を越えて Dreamy Night。
아,
노래를 너무 잘하는.
예, 예, 예. 이거 뭐, 뭐예요? 저도 같이 하고 싶어요.
いえいえ、何ですか、これ。
ああ、パード、パード。
みんなで。네. 아, 저도 한 번만 껴주면 안 돼요?
一緒にやりたいです。
네. 아, 한 번만 다시 불러주세요.
もう一回歌ってください。
five, six, seven, eight.
二人だけの夢の中。
야, 이건 공연장에서 팬분들이랑 같이, 잼분들이랑 같이 부르면 너무 좋겠다.
うん、ジャムの皆さんと一緒に歌えたら素晴らしいです
아, 음,
いい曲です。
よね。
노래가 너무 좋네요.
자,
자, 다음은 렌씨.
じゃあ、レンさん。
네, 저는
저, 아, 아니, 저는 추천, 오,
추천 노래는
어, 추천. 네.
노래, 네.
네. 아, 이카루스.
이카로스입니다.
좀 들어볼까요?
오. 자, 렌さん 왜 이 곡을 골랐나요?
はい。まあ、雰囲気もすごく好きなんですけ ど、あのジェイオーワンの別の曲でモンスターという曲 が
음, 분위기도 너무 좋은데, 제이원의 다른 곡에 몬스터라는 곡이 있는데, 네, 대답하는
それのアンサーソングになってて、
어, Answer Song.
answer song이라
네, 맞아요.
어.
歌詞がすごく面白いので、聴 き比べるのが楽しいかな。
가사가 너무 재미있어서 네, 몬스터랑 이 곡을 함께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몬스터라는 곡의 답가군요. 답, 답가를 의미하는 곡인데, 예, 이것도 노래 좋네요.
アンサーソングなんですね、モンスター。
렌 씨가 생각하는 그 killing part 한번 불러주실 수 있나요?
レン 君の考えるキリングパートをください。
네, いきます。
I'm like a butterfly, high 太陽の彼方へ。
오!
아, 太陽の彼方やって。
이게 무슨 뜻이에요?
어렵네요, 한국어로.
<laughs>
太陽の彼方와, 바다네요.
태양의 저편.
아니, 아까 그 뭐였죠? 그 스파 뭐 뭐라고 했죠?
甘酸っぱい。
그 스, 아마스파?
한번 해봐요.
はい。
아마스파이라는 단어가 아마이랑 스파이의 그거죠? 합성어죠?
複合語ですよね。
그 얘기를 유토한테 얘기했는데 유토가 그게 뭐예요?
甘酸っぱいも。
그랬는데 통역사분께서 새콤달콤이요 그러니까 아, 새콤달콤이야 그러더라고요. 유토가 어.
원래, 원래 살면 이렇게 돼요.
<laughs> 네, 아무튼 다음.
자, 네, 다음 수영상.
네, 다음 시온상.
네, 저는 Get Inside Me.
저는
아, Get Inside Me. 들어볼게요.
오,
어, 베이스.
この広い
시온 씨는 이 노래가 왜 추천하고 싶어요?
이 곡은 언제 들어도 기분이 올라가요. 네.
어, 어 아까 리허설 때 일본어로 하시더니 이렇게 한국말을 잘 하시면은 어떡해요?
어, <laughs> 아니요, 아까도 한국말 했어요.
아, 진짜?
네.
와. 어, 네, 좋습니다.
저는 Killing Part 뭘까요?
Killing Part.
아, 있습니까?
있습니다. 네.
자, 보여주세요.
バカなことしても笑ってくれる like 君だけ君だけ。
와. 와, 아니, 그쵸.
뭐야?
아니, 분명히 래퍼신데, 어, 노래를 너무 잘하시니까 막, 제이오원 뭐예요? 왜 이렇게 잘해요? <laughs> 아, 너무, 아니, 저는 그거 봤어요.
몰랐죠? 저는 알고 있었어요.
유토랑 그 같이 무대했던 거.
음.
어. 너무 멋있었어, 너무 멋있었어.
와,
감사합니다.
아무튼, 마지막으로 이제 준키 씨.
네! 저는 Walking like a turkey!
어, 내가 말하는 것처럼 걸어.
음, 自分の思う通りに。
내가 원하는 대로 해라.
벌써 안 됩시다. 아, 뭐, 네. 아, 뒤에 계신 스태프분들도 리듬 타고 계시는.
어, 지금 라, 라디오 저 부스 안에서 막 난리 났어요. 춤추고 계세요.
역시, 역시 이 곡은
진짜로, 진짜로.
와.
아, 준키 씨, 네. 이 노래 추천한 이유가 뭘까요?
は い。ね。はい、えー、この曲はステージの上でメンバー全員がこう진짜 기분이 좋아요.
아, 무대 위에서 되게 그냥 crazy になっちゃう.
Crazyになっちゃう。
Crazy 돼버린다는.
오, 그렇군요.
すごく大好き。
듣기만 해도 그럴 것 같아요. 저도 되게 신, 신났어요.
어, 그러니까요.
うん。
되게 신나지는 노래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Killing Part도 보여주셔야죠.
네, 됐어요.
왜 이렇게 노래를 멋있게 부르죠? <laughs>
와.
오케이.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제이오원 멤버들의 플레이리스트 한번 확인해 봤고요. 네, 이번에는 또 이제 플레이리스트 들어봤으니까 제이오원 분들의 음악에 대한 티엠아이를 안
음.
では皆さんの音楽に対する思い。
들어볼 수 없겠죠? 네, 제이오원 멤버들 중 음악에 대한 욕심이 가장 큰 멤버는 누구인지 하나, 둘, 셋 하면 이름을 외쳐주세요.
ジェイオーワンのメンバーの中で音楽に対する欲が一番大きい人をせーのと言ったら皆さん指名してく
음. 음. 어, 어.
ね
ださいね。
준비, 준비됐죠?
準備は？
え。
가겠습니다.
ね
하나, 둘, 셋.
오, 타쿠미 씨가 맞네.
오, 타쿠미? 어, 다 타쿠미네.
타쿠미 씨.
타쿠미 누구예요? 타쿠미 누구예요?
か？
아, 준키.
아, 준키.
아,
뭐 메인 보컬이니까 그럴 수 있고.
あ
그죠.
타쿠미 씨, 왜, 왜 타쿠미 씨를 골랐어요?
왜?
うん、なぜですか？
왜?
なんか流行りの曲とかをよく知ってて、あの、口ずさんでたりするので。
아, 음,
음, 유행하는 곡도 정말 잘 알고요. 흥얼거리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 저희 곧 있으면 또 일본에 활동을 가는데 음.
で 間もなく私たちも日本に活動するんですけども、
거기서 유행하는 또 노래나 어, 애교 이런 거 있으면 또 알려주시면 참 좋겠네요.
流行ってる曲とか愛嬌とか教えてもらえますかね。
어, 저희가 한국에 있는 이제 또 유행하는 것들을 또 알려드릴
음,
逆 に韓国で流行ってるのを教えてあげて、あの韓国のジャム
테니까 한국에 있는 잼분들한테 또 보여주면 좋고.
おー。
の皆さんに見せてください。
<laughs> 나중에, 나중에 대기실에서 뵙죠.
じゃあ後で控室で。
네.
あ、誰がいいっす。
좋습니다. 그러면 타쿠미 씨는 왜 준키 씨 골랐어요?
拓実君はなぜ純喜さん、純喜君のことを選んだんですか？
あ、やっぱり歌に対しての、この情熱と愛が一番あるなって。
음,
음, 노래에 대한 열정과 사랑이 가장 큰 멤버가 아닌가 합니다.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또 노래를 사랑하고 그러다 보니까 노래 실력이 저렇게 됐겠죠?
です よね。
그죠.
늘었겠죠?
そうですね、もう歌うことは大好きです。
네, 노래하는 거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진짜 노래 사랑해요.
아, 僕も大好き?
듣기만 해도.
아,
자, 다음 질문. 멤버들이 보기에는 준키 씨의 어떤 점이 성장했다고 생각하나요? 네.
うん、皆さんから見て純喜君のどこが一番成長、目立つ成長かと。
준키さんのここが成長したな。
うん。
주세요.
주세요.
顔ですね。
顔です
어?
어, 오,
か？顔が成長した。
얼굴이요?
얼굴이 성장했대요.
오, 아,
なんで、匠さん笑ってないで。
카오? 카오가 세, 세죠?
大 きくなりましたか？
성장한 거예요, 얼굴이?
あ、なんか、垢ぬ、垢抜けた。
커졌나요? 아, 세련돼졌다.
아,
아, 세련돼졌다고.
あ
어, 준키 씨. 그러면 또, 아, 나는 이 멤버의 이런 점이 좀 성장한 것 같다 하는 멤버 있나요?
じ ゃあ次はこのメンバーのここが成長したぞっていうメンバーいますか？
誰でもいいですよ。
あ、あ
この人のここが成長したぞみたいな。
아, 준키는, 아, 스스로, 스스로.
あ、ああ、あ、じゃあ、잠깐만요。ああ、あ
あ、純喜さんじゃなくてもいいですよ。みんなのレンさんとかでも。お、みんなあんまり見てない
あ、あ
주세요, 주세요.
な。あ、ションさん。
ション
아, 시온, 시온 씨
어,
あさ
왜요?
어디가?
っきもあのもうお二人が言ってくれたんですけど、あのあのラッパーなんですけど、本当に歌があの
네네. 네네.
아,
美しくて、あの心が癒されるなっていうの が。
아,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래퍼인데 노래 실력이 엄청 많이 늘었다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자, 다음 질문 가볼까요?
네.
어, 네, 타쿠미 씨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제이오원이 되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になって 一番幸せだ幸せだった瞬間は？
瞬間。
わ
지금.
あ。
너무 팬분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여기 오신 잼분들은 이제 타쿠미 씨의 가장 행복한 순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えー、ジャムの皆さんは、たくみくんの一番幸せな瞬間をご一緒に。
ああ、맞아요,
うわ
왜?
맞아요.
타쿠미 씨는 왜 지금이에요?
ああ、韓国の
아, 한국의 잼분들이 와서 다시 아,
だし、お二人に会えた。
아,
多分にばんめに会いたかった。
두 번째로 얘기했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나는 첫 번째니까, 나는 첫 번째니까.
네, 잼분들이 첫 번째.
아, 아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ジャムだから違うのね。
아, 근데 막, 막, 어, 타쿠미 씨 매력에 어, 헤어나오지 못하겠어요.
もう たくみくんのもう魅力にはまっちゃって全滅してます。
와!
음.
자, 다음 질문 할게요. 네, 렌 씨는 앞으로 제이오원으로 보여주고 싶은 컨셉이나 무대가 있을까요?
レン君が ジェイオーワンとして見せたいコンセプトありますか？
あー、ライブで똑같이
네.
라이브에서 똑같이
クレイジーになれる
크레이지.
어, 누구랑, 누구랑 똑같이?
아, 렌 씨랑 똑같이 왜, 나, 또 똑같이
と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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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좀 미칠 수 있는 부분.
네네.
렌
여러분, 미칠 준비 되셨어요?
좋다.
아, 미쳤네요.
소리 질러!
좋습니다. 아, 렌 씨는 또 이제 팬분들하고 함께 미칠 수 있는 그런 무대가 꾸미고 싶다고 하고, 네, 와.
レン君になる舞台を
좋습니다. 네, 무대 위에서 열정, 이제 천재 제이원 멤버들의 이야기 잘 들어봤습니다. 우리 제이원 여러분이 그 돌랑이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 같은 무대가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무대죠?
ファンの皆さんのための舞台を用意していただいたのですが、どんな舞台でしょうか？
아,
はい。
아 기대되네요. 잠깐만요.
기대되네.
아, 아 이거
기대해 주세요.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기대되네요.
あ、舞台について紹介してください。どんな舞台を準備してくださったのか。
ああの
はい。
今日、오늘あの本当にペンタゴンさんのお二人が来てくれたということで、あのあの曲をやらせていただきます。
恥ずかしい、恥ずかしい。
오늘 펜타곤 두 분이 와주셨다고 해서요. 그 곡을 준비했습니다.
아, 저희 노래로 준비를 해주신 건가요?
私たちの曲でそうです
はい。
와.
か？
はい、もしかしたら出てきてください、ステージに。
괜찮으시면 스테이지에 나와주세요.
급된다.
아, 그러니까 실례가 안 된다면 저희 보고 나와달라고.
아, 어.
<laughs> 저희가 분명히 선물 달라 그랬는데 같이 한번.
誰って言ってるのに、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보고 싶으니까 일단 제이원 분들
어,
でもまず見たい
스테이지
아,
ので皆さん
나가시고 ください。아, 자, どうぞ。
무대로 이동해 주시고요.
네.
はい、じゃあ、じゃあ제이원이 무드로 재생?
아, 제이.